왜, 왜 그러고 있냐고. 근데 이거 점심이야. 오늘 아무것도 안 먹었는데. 늦게 일어나가지고. 얼굴 안 보이겠다.
아, 나 머리가 너무 아파.
<laughs> 술 많이 마셨니?
어.
<laughs>
너무 많이 먹었어.
너는 나랑 입맛이 안 맞을 수도 있으니까 두 개 가져올까 하다가 한 개만 가져왔거든?
응. 어떻게 하는 거지?
아니 근데 이거를 들어왔다고 나한테 먹어보라고 하나 주는 거야.
<laughs> 이건가?
와 진짜 먹자마자 진짜 광대가 막 올라가.
이거 맛있더라.
야, 왜 이렇게, 왜 이렇게 하얗냐 너?
끝나고 먹어야지. 나? 탔는데?
탄 거야 이게?
그러게 맛있다.
다 먹어. 다 먹어도 돼.
얘를 인트로로 넣어. 나 나오는 거지. 올려. <laughs>
<laughs> 아니 이거는 이거는 한참 후에 나올 건데? <laughs> 맨 처음 내 브이로그 나왔을 때 이거 알려 이거 보여주잖아. 나한테 그 What's in my bag 하라고 우리 트라바 가가지고 <laughs> 깜짝아. 귀엽구만.
귀엽지? 보고 있나?
응.
땡땡아. 히읗 지으사. 보여준다, 친구한테.
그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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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웃고 있어.
찍어. 얼마 만에 오는데? 두 달? 어우 정말.
필요한 거 가갖고.
으아. 그래. 어 머리 봐. 아우. Let's go.
나의 멤버야.
아이씨.
내 성발토. 헐, 썬데 먹을까?
맛있겠다.
썬데 개맛있겠다.
선대?
설향 딸기 썬데.
오야 미쳤다.
원하?
가자잉. 원영은 안 시켰어?
고양이. 도시밴드. 바로 튀겨가지고.
야, 개맛있어.
바로 튀겨가지고. 여기 좋았다.
진짜. 야, 먹어라.
아유, 그만.
내가 산다! <laughs> 어, 저게 뭐냐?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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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웃긴데?
우와. 어, 냄새가 미쳤는데? 야, 진짜 맛있다. 음, 맛있다. 음, 맛있네.
응.
아, 왜? 아, 웃겨.
엄마가 뭐 하고 있냐고 했어.
음.
나 청소년. 일반.
어, 나, 나. 오천 원이구나. 우와. <laughs> 예, 우리 정직하게 살자. <laughs>
됐다.
우리 둘 다 똑같은 빵으로. <laughs> 코끼리다.
끼리. 엉덩이 뭐지?
<laughs>
<laughs>
진짜 매.
매.
<laughs>
<laughs>
대화해, 막, 막 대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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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 오,
응? 응?
오.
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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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laughs> 아, 진짜 웃겨. 인사하는 거야?
<laughs> 인싸구만.
인사야, 인싸야. <laughs> 아, 진짜 웃긴다.
<laughs>
아, 지금 휴식 취하고 있어? 아, 너무 웃기네.
어디가 머리야?
아, 저 앞에가 뭐. 아, 왜 이렇게 웃겨. 풀 뜯고 있어, 지금. 아, 진짜 웃겨. 지금 먹는 거 봐.
냠냠 냠.
냠냠냠냠. 조심해. <laughs> 심기 건드렸어, 지금. 너 싸울 수도 있어, 쟤랑. <laughs> 눈 깜빡깜빡.
좀 졸린데?
<laughs> 아, 곧 자겠는데? <laughs> 진짜 웃겨.
<laughs> 잔다 잔다.
저거 배야?
고양인가?
<laughs>
끼 부리는데? <laughs>
고양이과긴 해. 저기.
얘도 자네.
그니까. 근무태만이다.
<laughs> 그다.
그니까. 토끼도 키우는 사람 많잖아.
응.
아, 진짜 웃겨.
귀여워.
쟤네 옹기종기 모여서 지금 밥 먹는 거 봐.
애기
헐, 토끼 있어. 아, 너 냄새나. 니들 냄새나.
냄새.
아, 진짜 웃겨.
<laughs>
뭐 먹는데. 마치 나 같아.
냠냠냠냠냠.
밥 먹는 나 같아.
<laughs>
아, 어이가 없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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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오오오오, 조심해.
어머. 아픈가? 자, 자는 거야, 지금? 뭐 저러고 자.
기절했는데?
빵! 오. <laughs> 이뻐라. 감사합니다. 예쁘다. 뿌이. 아, 진짜 너무 웃긴다. 오! <laughs> 아이고, 조심해. 응? 응? 오, 오, 이거 더 주셨네? <laughs> 귀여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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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귀여워, 그냥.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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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하는? 아, 이렇게 이렇게 안 눌리다가 이렇게 돌려야 눌리네. 맨날 지나치던 곳이었는데, 어, 여긴지 몰랐어.
안 와봤어?
유니클로 가서 아버지가 산 거야?
아니. <laughs>
아, 이건 너 거야? <laughs>
우와.
우와. <laughs> 맛있겠다. 배고파? 배고파? 배고프면 나. 그래, 이것도 너무 예뻐. <laughs> 대체 뭔 냄새가 이렇게 좋은 거야? 어, 맛있겠다.
와.
<laughs> 진짜 예쁘다, 여기. 삼? 아, 저기 삼 층이구나. 음, 음. 어쩔 무한. 맛있겠다.
아, 웃겨. 메로난. 요즘에 올리브데이던데.
올리브 내고
삼만 원 이상 구매하면 삼천 원 할인.
누가?
올리브영. <clears throat> 근데 별 소스가 없네, 얘는.
A, B에서 A, B로 가는 연속함수가 뭐든지 상관없이.
앞치마 필요하신 분 하나, 둘.
One, two, three 이런다. <laughs> 아, 너무 웃겨. 비 와가지고 그런가? 응. 아, 너무 예뻐.
비빔만복? 햄버거.
투어 내가 시켜줘야겠는데?
사람 많다.
우와. 아니, 떡볶이가 있어. 홍시 떡볶이 뭔데? 대박이네.
어? 이거 소스 아니야? 연유 같은 거?
우와. 응?
소스 해서, 해서 먹으래요.
우와, 맛있겠다.
준비하신대요.
빰빰.
가시 올라가신대요.
<laughs>
당면.
응? 응.
돌봄에서 오는 스트레스를 줄이고 이루고 싶은 꿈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설 수 있는.
메이트인데? 그니까. 우리 밥 많이 먹자. <laughs> 어.
나 지금 엄청 밀렸어.
음, 맛있어. <laughs> 역겨운 좀 많이 들어. 음.
민망하니까 다 같이 갈까요?
<laughs>
<laughs>
안개로 늘어나고.
타코야끼가?
응.
너.
오.
오. 음? <laughs>
하나, 둘.
하나, 둘. 오. 오. <laughs> 핑크색? <laughs> 왜 이렇게 핑크를 좋아하는 거야? 네. 아니, 짜게치에 파김치는 진짜 대박이네. 콩고마리 새우튀김도 너무 맛있겠다. 뭐 먹고 싶어?
응?
뭐 먹고 싶어? 멜리부?
우와, 이거 봐.
응? 오, 하트다. 하트 모양이다. 너가 좋아하는 거. <laughs> 나랑 빨대 바꿀래? <laughs> 너 핑크색 좋아하잖아. <laughs> 와, 맛있겠다. 와. <laughs> 내가 언제 그랬어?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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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내가 언제 그랬냐고. <laughs> 응, 귀여워라. <laughs>
음.
이제 알고 보니까 어? <laughs> 어? 얘 왜 인스타가 없네? 이제 그걸 나중에 한 거야.
맞아, 맞아. 그게 가장 큰 장점 중 하나지.
맛있겠다. 그러니까.
그냥 너무 달달한 거 먹고 싶어. 요즘에 밥만 먹으면 왜 이렇게 달달한 게 땡기는지 모르겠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어, 뭐야?
어, 영상 키면 꺼져, 노래. 근데 너무 귀여워, 너 지금.
음.
<laughs> 아, 귀여워. 어.
음. 안녕. 아침을 먹었단 말이지. <laughs>
아침엔 항상 먹어.
어, 감사합니다. 우와. 아이고, 햇빛.
음.
아이고, 햇빛이야.
음.
<laughs>
네, 이렇게.
아니.
코끼리.
아니야. 얘 척추 측만증 걸린다 이러다가.
코끼리. 꼭.
아니.
<laughs>
어쩐지 그 내부 예쁘게 생겼더라. 엄마야. 응? 안 하는 거 아니야? 어, 안 왔어. 헉, 여기는 어, 여기 넓다. 우와. 아, 너무 귀여워.
음.
오.
음.
응?
음.
아, 눈물 나.
도착.
와, 진짜 대박.
어, 맛있겠다.
오. 아, 귀여워.
그러게.
진짜 많이 샀다.
음.
오.
음?
응? 응?
응?
응?
너무 예쁘다.
구름 색깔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예쁘다.
우와, 우와.
너무 예쁘지? <laughs> 아, 진짜 너무 웃겨. 어, 너무 예쁘잖아.
진짜 예뻐.
예쁘다.
응.
하늘이랑.
음. 핑크 구름.
너도 찍어줄게. <laughs>
아니, 근처에 뭐 아파트밖에 <laughs> 없어가지고.
오. <laughs> 비닐봉지 날아다니는 거 이렇게.
어어어어.
어어어어. <laughs> 아, 이거 약간 이렇게 해야, 해야 보이네.
아우아우아우아우아우.
<laughs> 맛있어? 대박. <laughs> 무슨 만화 영화를 틀어주네. 귀엽다.
응, 응.
너무너무 예쁘.
어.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안 된다, 안 된다.
<laughs> 근데 생크림 약간 눌렸다. <laughs> 먹자. 어떻게 먹을까? 응? 그래서 저게 맥락이 무슨, 무슨 맥락의 만화일까?
음?
안 보여. <laughs> 아.
아.
<laughs> 우와, 내 머리.
아.
뭐야. 우와, 진짜 안 보인다. 그리고 내 머리 완전 사자인 거 봐, 지금. 이게 뭐노? 누워있었어서 그렇지.
<laughs> 움직이니까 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우와! 좋아하는 저거. 저거. <laughs> 뭐 지금 근데 이거를 지금 나 지금 너무 행복해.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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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음.
지금 이건 행복이야. 어머 어머 먹어봐. 너부터 먹어.
어떻게 먹어?
그냥 한 입에 먹어.
이렇게?
응. 너무 많이 탔다. 이거 근데 왜 이렇게 빨개? 이게. <laughs>
슈? 슈? 슈?
슈? 슈?
왜 이렇게 탔어?
근데 이거 왜 빨갛지?